의성어를 가지고 말을 만들기 시작해가지고 복잡하고 또 오묘한 철학을 담긴 언어로 만들기까지는 3억 년이 걸린 거예요. 근데 이 지구상에 많은 족속과 인종이 살고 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지만은, 문자를 만든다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무엇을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거 비자면 그려가지고 이것이다 이렇게 한 게 아니야. 이 속에 철학이 들어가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천문학이 들어가 있어야 돼. 천문. 그 다음에 지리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모든 예를 들어 음양 오행사상이라든가 또 음양이라는 거, 이런 철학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 글자가 안 만들어져. 그래서 지구상에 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만은 우리 한국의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창제하셨듯이 그것도 철학이 들어가 있고 천문이 들어가 있고 지리가 들어가 있고 음양 사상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다고. 이 철학, 이 체계가 안 들어가면은 글자가 안 만들어져. 그런데 산스크리트에가 범어에는 이런 철학이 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글자를 쓰면은 예를 들어 A자를 쓰면 이게 무슨 자냐 이거지. 뭐 때문에 이렇게 만들었느냐. 이치가 있다고. 요것은 음이고, 요건 마이너스고 요건 플러스라는 뜻이야. 그 두 가지 음과 양이 결합해서 A자가 된 거라고. 그래서 이때에 예를 들어 부를 때 아 그러면 뭐가 나빠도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래 아자를 쓴다고. 그 다음에 밥 못 나. 안 묻다. 경상도 아자 꼭 붙인다고. 먹지 않았다고 부정할 때는 경상도 사람은 안 묻다. 그냥 안 먹었다가 아니야. 경상도는 안 묻다. 니 갈래? 아, 안 간다. 안 간다라고 그러지 안 간다라고 안 해. 경상도 사람은 아 가다. 어? 아 가다. 아, 안 간다 이거지. 니 뭐하노? 아, 아무것도 아니라. 아무것도 아니라. 아라를 꼭 붙인다고. 그게 어디서 습성이야? 3억 년 전에 호모사피엔스들이 말하는 그 습성을 경상도는 그대로 가지고 있어. 그대로 가지고 있어. 지금 옥스퍼드 사전이나 불경을 보면, 산스크리트 불경을 보면은 이 아자가 들어가면 전부 부정이야.
요 아자 장음 아자로다 이렇게 해서 장음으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건 좋은 것을 말하는 거야. 이거는 좋은 거, 호. 좋은 것을 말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산스크리트의 단순한 언어, 그 다음에 문자 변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추리해 보면은 산스크리트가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걸렸느냐? 최소한도 3억 년 이상이 걸렸어. 훈민정음이 만들어지기까지 얼마나 걸려? 3억 년이 걸렸어. 그 다음에 훈민정음을 만든 사람이 다름 아닌 호모사피엔스야. 그래서 호모사피엔스, 여기서 내가 뭐를 말하려고 이 얘기를 하냐면, 예를 들어서 산스크리트 있잖아요. 산스크리트 말하고 우리 훈민정음하고 또 한자 있잖아요. 한자. 이런 게 또 영어면 영어. 이게 만들어지는데 3억 년이 걸렸다 이거예요. 이게 만드는데 단순하게 하는 게 천문과 지리와 모든 게 통달하지 않으면은 글자를 만들 수가 없어. 그 글자를 이렇게 써가지고는 되질 않는다고. 그래서 인류가 많이 살고 있지만은 산스크리트나 훈민정음이나 한자같이 오묘한 말을 만들 수가 없다고. 라틴 말이 상식적으로 알아두세요. 라틴 말은 오, 노, 마, 또, 스. 오노는 일이야. 마, 요거 헤아린다는 뜻이야. 또스, 따나 또니 똑같아. 이게 형용사 어미라고. 그러면 라틴 말이 가장 단순하면서 가장 리드믹하면서 심플한 어휘를 구성한 게 라틴 말이라고. 동시에 산스크리트도 이와 똑같이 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같다 그러면 가, 따. 이런 이렇게 같다라고 쓰잖아. 이렇게 같다라고 쓰는데 이게 같다야. 이거 똑같아. 그래서 이 말을 쓰는 민족이 동이족인데, 동이족이 지금으로 말하면은 히말라야 천산, 곤륜, 백산, <clears throat> 파밀고원의 마고성인데, 파밀고원의 마고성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예를 들어서 파밀고원의 마고성이다 이게. 이게 산스크리트 쓰면 마고 꾸따. 꾸따가 성이라 뜻이니까 이게 이제 요 캐슬이라고. 그리고 마고라는 거는 재물이야. 뭔가 rich, wealth 이런 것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을 마고성이라고. 여기가 뭐냐면 파밀고원이야. 파밀이란 말은 빠, 밀, 파라는 건 음식이라 뜻이요. 식품, food. 또는 보호한다, protect라는 뜻이에요. 밀이라는 건 dense, 뭐가 빡빡하게 밀렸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빡빡하게 음식이나 뭐 보호하는 장소가 빼곡히 들어섰다 뜻이지. 그게 파밀이야. 저 차가 밀렸다 그러잖아. 이 파밀 고원의 밀하고 똑같아. 그래서 음식을 먹고 지내는 사람들이 빡빡하게 밀려있는 고원이야. 거기서 그걸 마고성이라고 그랬다고. 거기서 그러면 내가 볼 때는 어원적으로 보면 적어도 200만 년, 100만 년, 100만 년 이상 200만 년, 300만 년 전에 마고성이 됐어. 그리고 여기서 한 100만 년쯤 살다 보니까 인구가 너무 빡빡해. 빡빡하니까 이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 떠나게 됐다 이렇게 돼 있어. 어디에? 부도지에 그렇게 있어. 부도지 2장에 마고성을 떠난다고 돼 있어. 근데 떠나는데 왜 떠나느냐? 인구 증가, 인구 증가, overcrowded population, overcrowded population이야. 이게 뭐냐면 인구가 폭발 너무 많아. 그 다음에 두 번째 shortage, short of food supply, 음식 먹기가 어려워. 세 번째 대기후의 변화, weather disaster. 이게 뭐냐면 이런 게 이제 근원이 돼가지고 떠나야 된다고. 그러면 지금 단군 2세, 단군 2세인가 12세 이 그 기록에 보면은 지금부터 아마 4500년 내지 5000년 전에, 5000년 전에 인구조사를 하니까 1억 8천만 가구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50만 년 내지 100만 년 전에 마고성의 인구가 얼마쯤 될 거냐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있어요. 그때 당시에 최소한도 1억 정도 됐을 거라고. 50만 년 내지 100만 년 전에 마고성에 사는 사람들이 최소한도 5천만 내지 1억 인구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1억 인구를 수용하지 못하니까 떠나. 어디로 떠나? 여기가 천산이고 백산이고 곤륜산이잖아. 이 다 떠나는 거야. 그래서 그 사학을 어마어마한 산을 장악해서 거기서 살게 된다. 그 다음에 또 거기를 뛰어넘어서 서쪽으로 아라비아, 또 인도로, 그 다음에 중국 중원으로, 그 다음에 몽고 방면으로 이렇게 해서 인구가 이제 흩어지게 된다고. 그것을 내가 줄잡아서 최소한도 50만 년 내지 100만 년 전에 인구 폭발해서 거기 떠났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선 거기서 떠나가지고 예를 들어 인도 가서 살잖아. 그러면 인도 사람이 된다고. 기후변화 때문에.
그 다음에 스페인 가서 살면 스페인 얼굴과 스페인 사람들 말하는 습관을 다 닮는다고. 그와 같이 어원적으로 봐서 그런 거예요. 난 다른 무슨 뭐 고고학적이라든가 또는 뭐 생태 변화라든가 이런 거는 내가 감안하지 않고 단지 말의 뜻, 어원, the etymology, etymological 뭐냐면은 assumption이지. 어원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뭐라 그럴까? Etymology. 영어예요. Etymology. 몰로지아, 몰로기아 이게 라틴 말이네. 이 어원을 가지고서 50만 년이다 100만 년을 따지고 산스크리트가 만들어지기까지 3억 년이 걸렸다. 이거 가능한 얘기라고. 그러면 그렇게까지 오랜 세월이 걸리냐? 깜짝 놀랄 거야. 1000만 년. 오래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 왜냐면 한 개념을 만들어낼 때 A라는 개념, 요거 산스크리트 이렇게 써요. 그러면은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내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제주도에 가면 이 장대 막대기 세 개가 있죠. 그리고 밭둑이 있으면은 밭에 세 개를 놓으면 이 집 안에 사람이 한 사람이 없다. 여기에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이 안으로 들어오지 말라 뜻이야. 그리고 요거를 하나만 걸쳐놓고 여기다 이렇게 하나만 걸쳐놓고 두 개를 여기다 내려놓으면은 사람이 여기서 일하고 있으니까 조금 있으면 오겠다 그 말이지. 두 번째, 여기다가 두 개쯤 이렇게 놓고 하나를 땅에다 놓으면은 뭐 밭에서 일하는데 멀리 갔으니까 오래 있다 올 거라 그렇게 얘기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막대기를 세 개를 이렇게 놔두면은 사람이 밭에 있으니까 이 사람이 이리 들어와도 괜찮다 뜻이야. 근데 이 표시를 남미에, 사우스 아메리카 여기에 잉카 후예들이 사는 데를 지금부터 3년 전인가 내가 KBS에서 거기 탐방을 가서 했는데 거기 가서 사는 사람들이 몽고의 타워같이 생긴 집에서 살더라고. 그 들어가면은 동그란데 그냥 전부 앉아서 살고 가운데 몰라. 몽고 사람의 풍속은 똑같아. 근데 이 사람들이 요 밭이 여기 있는데 밭에 요 앞에다가 장대를 두 개 놓고 하나를 올려놨더라고. 이게 정확히 제주도에서 하는 거 똑같아.
옛날에 이렇게 했다고. 근데 잉카 제국 후예들이 남미에서 이렇게 하고서 그 자기 매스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오래됐느냐? 내가 봤을 때 이것도 수백만 년이 넘어. 수백만 년이 뭐야? 이것도 뭐 몇천만 년 됐을 거라고. 이게 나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산스크리트에 예를 들어 이런 글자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A자는 이렇게 쓰고 또는 뭐 이렇게 U자는 이렇게 쓴다고. 이거 U자인데, 그럼 왜 이렇게 만들었느냐? 요거는요, 옛날에 이렇게 줄이 있으면 꽈배기로 이렇게 여기다 옥매듭을 해가지고 줄로 다. 이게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내가 말할 때 코드 워드야, 코드 사인이야. 무슨 줄을 가지고 여기 tied, tied. 줄을 매가지고 빨랫줄에다 뭘 포도송 걸어놓은 것처럼 이렇게 하면은 이 사람은 여기 어디 어디로 해서 어디 갔다 온다고 지금 썼구나. 이게 있어. 이것이 뭐냐면 한자로는 결승기사라. 결승기사. 이게 뭐냐면 요 줄을 가지고 옥매듭을 쳐가지고 어디에다 걸어놓는다고. 걸어놓으면은 아, 이게 아버지가 어디를 가셨구나 하는 거 안다고. 근데 이게 어떻게 옛날에 걸어놨느냐면은 여기 벽이 있으면, 예, 벽이 있으면 여기다 꽂혀요. 이렇게 걸어놓고 옥매듭을 이렇게 쳐놓고 이렇게 쳐놓고 이렇게 쳐놨다고. 아, 그러면 아, 우리 아버지가 어딜 가시고 어디 가서 뭐를 하다가 뭐 하고 가다 그 다음에 이제 집으로 돌아온다 이거지. 그래서 이걸 가지고 했는데 요 모습이 정확히 산스크리트예요. 요 산스크리트의 기원이 나는 이걸 가지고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제 복희십자라든가 신롱시, 그 다음에 마고성에서 요 결승기사를 했다고. 끈을 가지고, 노끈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표시한 거예요. 이 표시가 실담어 지금 불경에도 나오는데 이걸 복잡하게 하니까 뭐냐면 기록할 때 어려워. 그러니까 이걸 쓰다가 나중에는 이제 새조자 오면 새를 갖다가 그려버렸다고. 옛날엔 새란 말을 이렇게 썼다고. 이게 새라고 썼어.
근데 이렇게 상형문자 써놓으니까 모르잖아. 모르니까 이게 이제 한자로 변해가지고 새는 저렇게 그리고 사람은 어떻게 그려? 사람은 이 사람 인자로 그려놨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발전한 것이 바로 결승기사나 또 장대 막대기를 가지고 하면서 이것이 문자로 변하고 의사소통의 방법으로 변했다. 그것이 몽고에도 있고 제주도에 있고 그 다음에 저 남미 그 잉카 후예들이 사는 그 오지에서 이건 아직도 사용하고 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그러면 이걸 하나 변화시키려면요, 이게 수십만 년 걸려. 100만 년 걸린다고. 그렇게 우리가 언어의 발달 과정이 복잡하기도 하고 많은 세월이 걸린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참고가 되도록 어원이 얼마나 변했느냐. 적어도 3억 년 전에서 가장 지혜가 뛰어났다는 것. 내 여기서 또 한 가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지혜란 말 있잖아요. 한자로는 지혜라고 썼는데 이건 지혜라고 써놨다고. 영어로는 wisdom이라고 써놨어. 그 다음에 intelligent라고 써놨어. intelligence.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intelligence는 이게 상통한다는 뜻이야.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의사가 서로 상통하는 게 intelligence라고. 어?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비둘기나 새가 내 손목에 앉잖아요. 아, 너 잘 왔다 하고 새한테 얘기하면 새가 알아들어. 그걸 갖다가 intelligence라고 그랬어. 그래서 intelligence라는 존재가 뭐냐면 호모사피엔스라고. 그 호모사피엔스가 아주 영민하다는 뜻이지. 어? 영민한 지혜를. 호모사피엔스의 머리를 가진 사람은 지혜라고 그랬다. 호모사피엔스의 두뇌를 가지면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같은 민족끼리 한국 한반도에 살지만은 거기도 지혜 있는 사람이 있고 지혜가 무딘 사람이 있다고. 두 가지로 우리가 분류하면서 지혜라는 것은 서로 상통한다는 뜻이다. 이거를 갖다가 intelligence라고 그랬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걸 논하는 건데, 지혜를 갖게 되면 무엇을 만드냐면 없는 것도 만들어내. 그러니까 추상적으로 저 하나님이 있다, 갓이 있다, 이렇게 갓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해놓으면 진짜 갓이 있는 걸로 안다고. 이 추상성을 만들어내는 게 호모사피엔스야. 그리고 호모사피엔스는 여러 가지 좋은 점도 있는데 요 추상적인 거, 추상, abstract, 없는 데 있는 것처럼 만들어내는 이 기술, 요놈 때문에 이 세상이 어지럽고 고해를 만들어냈어요. 이 호모사피엔스가 이 지구상에 와가지고 가장 아주 나쁜 죄악 중에 하나가 인간이 살아가는데 고통스럽고 고민스러운 문제를 안게 됐다고. 이게 이제 하나의 결점이야. 근데 지금 많이 대인가? 마니대라고는 인간 종류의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extinct, 소멸하기도 하고 더러는 약간 살기도 해요. 그렇게 깊다. 이게 많은 오늘날 호모사피엔스가 비슷한데 다 많이 멸종됐어요. 그냥 조금 남았다는 거지. 그 다음에 북경인이라고 그 고고학에 나오는데 북경인 또는 네안델탈인. 네안델탈인은 네안델탈인은.